네, 개혁신당 이주영입니다. 장관님, 그리고 차관님, 비롯한 보건복지 관계자 여러분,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의정갈등이 오늘로 8개월 됐는데, 주 7일 거의 밤새 가며 일하고 계신다는 말씀 들었습니다. 아, 진심으로 노고에 감사드리고, 아, 상황 해결을 위한 의견을 모으는데 오늘 감사를 집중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오전 질의 때 장관님께서 전공의 사직과 의대생 휴학에 대해서 중원뿐만이 아니라 숙가와법정 리스크 또 칠대 요구안까지 네. 언급해주신 부분에 대해서는 이전 청문회에 비해서 이해가 많이 깊어지셨고 또 다양한 관점으로 노력하고 계시다는 거 제가 느낄 네. 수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대단히 고무적이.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장관님 노력해 주시는 것과는 별개로 정책 방향은 아직 설득력을 가지기는 조금 어려운 걸로 보입니다. 지금 의기특위에서 1차 의료개혁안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1차 실행방안. 네, 1차 실행방안 나왔는데 거기 의료계가 실제로 참여를 했습니까? 네, 의료계 뭐 병협 추천 인사들하고 몇 분은 참여하시 병협 외에 따로 주 참여한 예. 단체는 없었죠. 경협을 의료계에서 네. 의료계 입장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희가 뭐 그분들이 의료계를 대표한다 이거라기보다는 어, 실제로는 참여한 의료계는 아직은 없죠. 예예. 예. 그리고 이번에 수련환경 혁신 지원사업 추진 계획. 나한테 알고 계시죠. 네. 이거 전공의들 수련환경 개선 위해서 내주신 것 같은데 네. 이것도 전공의 의견 취합은 안된 걸로 보이고 그래서 문의를 했더니 취합이 안 된다 안 되었던 거라고 복지부에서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네. 교육부 연석회의 때 기억 나시죠? 이주호 교육부 장관님이 의대 커리큘럼 모르는 상태에서 개혁안 내셔서 제가 좀 충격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것도 사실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거 보면 제가 한 장씩 넘겨보면서 봤는데 이게 장마다 수련 받아본 사람이면 와 이거 수련 안 받은 사람이 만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매 장마다 있어요. 이거 누가 만드신 거예요? 이거 수련 계획안 이거 누가 만드신 거예요? 전문가 의견을 통해 가지고 전문가 누가 들어왔어요? 전공이도 안 들어온 것 같고 학회 의견도 다 반영 안된것 같은데 이거. 예, 그런데 누가 만드신 거예요? 복지부에서 모르 모른다기보다 같이 결정했고 책임은 장관님이 지시는 거라고 답변이 왔거든요. 예, 뭐 복지부가 하는 건다 제가 책임을 져야죠. 근데 그거는 저희가 전공의 분들이나 의학회 분들의 참여를 배제한 것이 아닌데. 참여를 부탁을 드렸는데 참여를 거부를 하셨고 그렇다고 저런 수련 계획을 마냥 늦출 수만 없기 때문에 그래도 활용 가능한 전문가 분들의 의견을 들어가지고 저희 수련이라는 ]구나. 게 복지부에서 상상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간단한 시스템일 수가 없거든요. 네. 외상외과나 소아정신과는 사실 같은 직업이라고 보기도 어려울 정도로 수련 시스템이 다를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뭐 지금 여기 보면 또 필수 분야 수련 수당 팔개과또 이렇게 확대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병리과나 해계학과 이런 건 그런 필수과가 아닙니까? 거기도 여전히 지금 부족이 있는 상황인데 또 술기 교육 강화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아직 전공의와 학생도 구분이 잘안 되시는 것 같기는 해요. 왜냐하면 전공의들은 이 술기를 하나 하나 가르쳐 줄수 있는 대상이 아니거든요. 학생 때다 배우고 전문 영역에서 실제 환자를 데리고 응용을 하는 사람들인 건데 그것도 그렇기 때문에 아닌가요? 술기 종류와 레벨이 네. 말할 수 없이 많고 아주 기초적인 건 오히려 따로 가르칠 필요가 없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상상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심화적인 건 획일적인 과정으로 가능하지가 않죠 이러니까 전공이들이 정부를 대화 가능한 상대로 못 보는 겁니다 전공이 만나고 계세요 만나기로 노력한다고 약속하셨죠. 예, 뭐 밝힐 수는 없지만 또몇분 만나 몇분 만나셨어요. 예. 지금 전공의들 생각이 2월에 비해서 나아졌나요, 아니면 나빠졌나요? 그거는 뭐또 나빠지고 있어요. 뭐 다양한 의견들 다양한데 있는데. 나빠지고 있습니다. 현상이 해결되기 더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정부나 한국 의료 자체의 기대가 더 없어지고 있다는 걸 저는 느낍니다. 지금 당사자들을 만나고 설득해서 정책을 짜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된 상태에서 자꾸 상상으로 뭐가 나오니까 점점 얘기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제가 개별적으로 만난 전공의가 450명이 좀 넘고요. 세미나는 학회에서 개별적으로 얘기한 학생이 1000명 이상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다 받아왔어요. 다 전공의 의대생들이 자필로 쓴 겁니다. 이거 보여주세요. 지금 공통적으로 언급된 내용 제가 파워포인트로 몇개 만들어 왔습니다. 띄워주세요. 지금 2028년 건보 누적 적립금 고갈되는 거 걱정하고 있습니다. 민영화로 가는 포석 아닌지 걱정합니다. 정부 정책에 대한 우려를 하는 겁니다. 다음 보여주세요. 또 나오죠. 건보고가 현실화됐고 출산율 경제지표 지금까지 의료는 앞으로 우리가 누리기 어려울 거다. 올바른 정책의 입안이 필요하다. 그리고 정부가 더 이상 의사 자체를 뭉뚱그려서 나쁘게 이야기하지 말고 국민들의 인식 개선을 할수 있게 도와달라. 마지막이 다시 응급의학을 할수 있는 환경이 돌아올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로 끝납니다. 다음 보여주세요. 대구에 있다고 합니다. 대구 지역 모교에서 외과 수련하고 있는데 제대로 수술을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아니어서 후배에게 외과 하라는 얘기 못 하겠다고 합니다. 한개두개 개 술기 가르쳐서 되는 내용이 아닌 겁니다. 전공의들이 직접 수술에 참여하고 환자를 책임질 수 있고 그 과정이 안전하게 보호받기를 원하는 거고요. 다음 보여주세요. 의대에 올때 바이탈과 하고 싶었는데 그 마음이 처음에 있었던 마음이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치면서 없어지고 있다고 안타까워 합니다. 망설이게 만든다고 하고 앞으로 우리나라가 이걸 힘든 일이 아니라 보람된 일로 인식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다음 보여주십시오. 서울에서 학교를 졸업했지만 여러 조건 때문에 지방에서 바이탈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여러 유인이 충분히 가능한 겁니다. 이 시점에도. 의료 공백 해결하기 위한 근무 조건의 개선과 함께 의료 전달 체계에 대한 대대적인 개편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건 10년 뒤에 내 경쟁자가 나올 거니까 지금 안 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이 시스템의 붕괴를 진지하게 걱정하고 있는 거고, 저게 제가 좋은 말 골라온 게 아닙니다. 가장 많은 이야기 뽑아서 온 겁니다. 다시 다음 보여주세요. 이번에 교육부에서 나온 이야기들이 있는데 의과대학 학사 정상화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내용 이번 오늘도 많은 위원님들 말씀하셨지만 이건 공정도 아니고 정의도 아니죠. 그 내용을 보면 5년으로 전면 개편하는 거 아니라고 하셨지만 5년으로도 충분히 의대에 맞출 수 있도록 규체를 만들어 주겠다는 거잖아요. 공정도 정의도 아닌 겁니다. 지금 이 사태 세계 의사회나 세계 의학 교육연구원에서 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뭐. 실적으로 가능하냐 이 정도의 문제가 아니에요. 전 세계 의료계에서 다 보고 있고 이대로면 세계 의료계에서 학회 발표건 논문이건 연구 협력이건 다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데 이미 몇 군데 있어요. 중국이나 일부 동북권 의대들이 그렇습니다. 4국 내에서는 인정받는데 세계에서는 제대로 된 의사라고 인정을 못 받는 겁니다. 네, 의사는 네. 잘 양성을 해야지 이렇게 양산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 지금은 국회도 정부도 의료계도 마찬가지고 문제를 해결해야지 누구를 경제하자 책임을 누가 져라 이거 누가 결정했냐 하는 시기는 저는 끝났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런 점에서는 저는 전공의 복귀도 이제는 의미가 없는 논의라고 보는 겁니다. 이전공의 복귀하고 안하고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전공의 지금 의대생 그리고 그 미래에 들어올 의사들이 개개인의 합리적인 선택으로서 핵심의료에 종사하게끔 만드는 시스템이 필요할 것 제가 공부제정에 대해서 다른 기회에 또 얘기를 할 겁니다만 현 시스템이 재정적으로나 전문성에 있어서나 지속가능하지 않죠. 그러면 국가계약이나 수표 관련한 전반적인 시스템을 개편해야 한다는 점에 대해서 새로운 지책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것이 개개인이 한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 때 저는 이 문제가 해결된다고 봅니다. 네, 그 제가 의원님만큼 전문성이 있지 않는데 지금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런 것도 서로 만나 가지고 얘기를 해야 서로 의견을 어, 주고 받는 거니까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모르는 상와말 조금 정리 해주셔야 될것 같습니다. 네, 의원님 지금 어, 전공이 분들이 써 주신 것도 정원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 전반에 관한 말씀을 많이 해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저희들도 목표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뭐 여야 의정 협의체도 좋고 그다음에 그 의료 개혁 특에 참여도 좋고 우선 참여를 하신 다음에 그다음에 네, 의, 의, 의 예. 이제 3 알고 계신다. 알고 있는거 말고 다른 얘기가 없잖아요. 아니, 근데 의료 개혁 특위에서 논의한 것들이 나중에 법률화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정부하고 의사들 양자 간의 협의만 맞는. 지난 10년 간 전정심에서도 똑같이 경험하지 어, 않으셨어요? 의원님 그래서 저희가 얘기하기는 의료 개혁 특위와 함께 양자 간의 협의도 가능하다고 네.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그러니까 추가 질의 예. 때좀더 얘기를 하시는 걸로 하고요. 대화에 참여할 수 있도록 좀 지원해 주십시오. 네네. 네.